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요 킹피스고요. 자, 그럼 일단은 처음 시작은 뭐다? 열매부터 뽑고 가야 한다. 그래서 일단은 열매부터 뽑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뭐야, 시작부터 에픽 좋아. 오늘 좀 운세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이대로만 간다면은 오늘 그냥 운세 그냥 빵빵 터지면서 오늘 잼도 그냥 야무지게 먹으면서 오늘 히드라까지 한번 딱 잡아주면 아주 그냥 야무지겠죠. 근데 사실 오늘 열매 뽑는 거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 왜냐면은 오늘은 무제한 열매를 또 하나 구매를 해줄 겁니다. 이 빙빙과 그런 엄청난 열매 있잖아요. 자, 일단은 무빙을 해서 3, 2, 1. 으아, 으아, 살았다. 자, 여기서 그래서 뭘 사야 하냐. 오늘 살 무제한은 빙빙을 샀기 때문에 마그마를 사줘야 되지 않나. 근데 여러분들 마그마 가격도 싸네요. 괜찮은데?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이제 각성 열매 중 좋은 거를 뽑자면 역시 3대장 열매가 제일 좋더라고. 빙빙, 빛빛, 마그마. 요렇게가 제일 좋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같은 에픽인데 이렇게 가격 차이가 심해도 되나? <laughs> 빙빙 같은 경우에는 에픽인데 650 로벅스였잖아. 자석은 에픽인데 2650 로벅스잖아요? 근데 피닉스가 레전더리인데 2250 로벅스야. 그러면 자석을 레전더리로 그냥 올려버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어쨌든 마그마 삽시다. <laughs> 아, 마그마 드디어 사는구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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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마그마 사기 전에 마그마가 있잖아. 아, 요건 좀만 더 고민해봅시다. 있으니까. 아, 아니야, 아니야, 사자. 아, 남자가 이런 거예요. 도망가면 되겠습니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여러분들 갑자기 약간 고민이 되더라고. 마그마를 살까 해왕을 소환할까 고민하다가 그래, 배리어를 먹고 해왕을 소환하자. 내가 배리어를 또 안 먹어보기는 했어 얘들아. 아, 마그마 살뻔. 오늘 넘어갈 뻔했어요. 하지만 언젠간 산다. 하지만 오늘은 아니었다. 이게 그 유명한 배리어란 말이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먹었고요. 야, 스킬 5개나 있어 얘들아. 일단은 C가 계단이야. 오, 공중에서 싸우다가 요렇게 계단을 탈 수가 있어요. 아니, 나 점프가 좀 부족한데? 아, 큰일 났네? 바로 그냥 계단 점프 보충 완료. 야, 여러분들 이거 사기인데요 벌써? 자, 그래서 스킬 데미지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자, Z 기술. 오, 잠깐만 얘들아, 이거 배리어. 이게 다른 공격 스킬 같은 것도 막나? 그거 테스트 해보고 싶은데. 근데 좀 이쁘네요 여러분들. 배리어가. 배리어 각성 안 나오나요? 아, 자, X 기술. 오! 아, 뭐 가둬버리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 까비요. 일단은 뭔가 공중에서 떨고. 오, 좋아 좋아. 자, V 기술. 와, 야 잠깐만, V 기술 데미지 14,000인데 얘들아? 요거 공중에서 때리면은 그 원이 좁아지면서 데미지가 더 들어가나? 한번 해볼게요. 와, 22,000. 야, 끝났다 얘들아. 이거다. 너무 좋아요. 이 기술 배리어 페사탈. 야, 12,000. 야, 끝났네. 야, 생각보다 좋은데? 야, V 기술이 생각보다 데미지가 좋다 얘들아. 아, 배리어 페사탈. 아, 근데 스킬이 좀 느려. 근데 뭔가 그 일각이나 고대 삼도류로 접근하는 애를 Z로 날려버려라. 오, 요거 왜 괜찮을 것 같지? 님 몸에 전기 찌릿찌릿하는 조로님, 님 저기요, PVP 한번 하실? 그 장소를 일단 옮기죠. 빅맘섬? 아까고 고대 삼도를 빼고 소울케인으로 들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 모래를 진짜 잘 쓰는 사람을 봤거든요. 그 모래 쓰는 방식대로 한번 써볼게 내가. 동희님, 저 탄지로 TV인데 이거 PVP 영상 촬영해도 될까요? 제가 진다면 편집 부탁드립니다. <laughs> 일단 여러분들 주먹에는 스탯을 안 찍어놨거든요. 그거 으아! 차라라라라라라라락 얼리고 공중으로 올라가서 V 뭐 요런 느낌? 자, 상대가 날라올 때 벽으로 밀쳐. 야, 벽으로 안 밀쳐지는데? 아니, 잡고 올라가서 V barrier 펀치? <laughs> 아, 나 좀 잘하는데? 아, 다시요? <laughs> 왜 잘하지 얘들아? 이번에 현상금 13만인데? 못하는 사람 아닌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니, 배리어가 왜 좋냐? 일각이 좋은 거라고요? 아니에요. 일각 데미지 찍지도 않았어요. 아니, 모래를 약간 지금 배리어랑 좀 스킬이 비슷하잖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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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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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다 받아요. L 다 받아요. 이게 뭐지? 아니, 빅맘이 뜬다고? 와. <laughs> 아, 얘들아, 오늘 날이다, 진짜. 아, 배리어 펀치! 안 맞았고요. 빅맘, 넌 내 거야. 아, 펀치! 야, 얘들아, 설마 오늘 피닉스 블레이드 뜨냐? 아, 뭐 안 떴네요. 까비. <laughs> 야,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빅맘이 한번 뜰 정도면은 여기 다음 히드라 아닐까? 라는 뭐 그런 생각? 한번 소환해봅시다. 살짝 기대가 되는데? 울어라 지옥 참마도. 울어라 지옥 참마도. 핫! 펀치! 아! 동희승. 이히. <laughs> 야, 나 좀 많이 센데 얘들아? 방금 야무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콤보지? 간지났다. 이게 배리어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모두 다 배리어 하십시오. 최고 아닙니까? 울어라 지옥 참마도. 아, 야, 절로 빠져나가네? 계단? 예, 이게 계단이지? 어? 야, 자석 먹고 왔냐? 아, 야, 뭐야? 아니, 왜 움직이냐 저거? 버그냐? 아, 용에 밀려서 움직인 건가 얼음이?
착! 펀치? <laughs> 야, 얘들아, 마그마 안 먹기 잘한 것 같은데 오늘? 역시 후구라뇨. 해왕 소환하는 건 후구가 아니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서다. 나눔할 줄 아는 남자 접니다. <laughs> 갈까요? 저기요, 이거 배 뭐예요 이거? 아, 이거 뭐예요 이거? 아, 추바요 이거. 아, 저기요. 아, 이거 누구 배예요 이거? <laughs> 동희님 해왕뜸. 해왕 제가 소환한 건데요. 아, 야, 배 뒤에 꽁무니 걸렸어. 풀었다. 야, 히드라인데? 야, 이럴 줄 알았어 얘들아. 뭐야 이거 오늘? 끝났죠? 자, 이렇게 된 거 마음 아프니까 마그마 한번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배리어 잠깐 바이. <laughs> 아니, 히드라야, 히드라. 히드라면 좋겠다가 아니고. <laughs> 님들 눈치 좀 없지만 저 현작해도 되나요? 현작이요? 내 거 드세요. 야, 얘들아, 오늘 히드라의 빅맘에 끝나버렸어요. 이거 히드라 잡아야 되니까 잠시 배리어는 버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배리어는 전형적인 PVP legendary 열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히드라 보스 같은 거 잡을 때는 열매를 바꿔준다. 뭐 그런 거지 얘들아. 자랑하고 싶다고요? 뭘 자랑하고 싶길래 나한테 자꾸 거래 걸어달라는 거야. 히드라 잡아야지 임마. 감사합니다. 아, 잘 받겠습니다. <laughs> 다음 업데이트 때 그건 좀 과할 것 같은데? 저한테 좀 나눠주실까요? <laughs> 아, 현상금을 판다고요? 아니, 현상금도 저렇게 아이템을 주고 사는구나. 야, 근데 지금 저분이 현상금이 45만인데 151만일 때 다 팔았다고 하네요. 야, 그 정도 팔라고 하면 하루 종일 걸리겠다. 동희님, 저 유튜브에 나오는 건가요? 나오면 히드라 꼬리 주나요? <laughs> 에, 사실 나오고 있죠. 현상충이다! 조심하세요, 종이님! 그래요? 예, 조심할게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혹시 좀 이따 PVP 가능한가요? 아, PVP요? PVP는 제가 배리어 다시 뽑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현상 50만 저 사람 먹으면 달달하겠죠? 아, 얘들아, 마그마가 진짜 길어가지고 보스 잡는데 너무 편하다. 데미지도 세고. 뭐지? 뭐 내 머리에서 막 자석이 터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뭐야! 아우, 전설의 상자. 좋아, 좋아. 한번 믿어봅시다. 아, 오늘 나 뜨나? 짠! 아, 까비요. 야, 그래도 30잼 좋습니다. 아, 오늘 좀 이득 많이 봤는데 얘들아? 이 정도면 이득 본 거지. 좋았어. 현상 45만과의 대결 성사됐습니다. 아, 솔직히 못 이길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얘들아, 아까 가능성은 봤잖아. 요게 잘만 쓰면 좋다니까 얘들아, 진짜. 오셨구만, 오셨구만. 아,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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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울어라 지옥 참마도. 고고 바로 고고. 아, 저 용가리님 비켜주세요. 앞에 안 보여요. 저런 초고수들을 이겨야 된다고 얘들아. 고인물에게 멋진 콤보 한 방 보여주는 거요.
펀치! 아! 승리. <laughs> 한 번 이겼다. 아, 됐다. 야무졌다 얘들아. 큰일 날 뻔했구만. 자존심은 지켰다. 봤죠 여러분들? 배리어가 얼마나 좋은지 봤죠? 예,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 요 V 기술 몸 큰 애들한테도 데미지 한 4만까지 들어갈 것 같은데? 그냥 제 예상입니다. 몸 큰 공룡 친구 한 명 보이네요. 야 공룡아 일로 와봐라. 자, V를 모아서 뻥! 그렇지! 이럴 줄 알았어. 예, 4만까지 들어가죠 여러분들. 사무라이 얘들아, 오잼이라도 챙겨가야 돼. 요거는 안 챙길 수가 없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오뎅까지 잡아줍니다. 아, 자 여러분들 어쨌든 오늘 배리어를 써봤는데 참말로 좋죠? 여러분들도 모두 배리어 꼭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인물과의 싸움에서 정말 질 뻔했지만 결국엔 이겼다. 이게 바로 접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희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
I'ma strum your body like a guitar string. Stunting in Roberto Cavalli, mommy with the dime frame. Hotter than tamale.